신약성경 사도행전 2장 5절부터 13절까지를 봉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예루살렘에는 경건한 유대 사람이 세계 각국에서 와서 살고 있었다. 그런데 이런 말소리가 나니 많은 사람이 모여와서 각각 자기네 지방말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서 어리둥절하였다. 그들은 놀라 신기하게 여기면서 말하였다. 보시오, 말하고 있는 이 사람들은 모두 갈릴리 사람이 아니요. 그런데 우리 모두가 저마다 태어난 지방의 말로 듣고 있으니 어찌된 일이요. 우리는 바대 사람과 메대 사람과 엘람 사람이고 메소포타미아와 유대와 갑바도기아와 본도와 아시아와 브루기아와 밤빌리아와 이집트와 구레네 근처 리비아의 여러 지역에 사는 사람이고 또 나그네로 머물고 있는 로마 사람과 유대 사람과 유대교에 개종한 사람과 크레타 사람과 아라비아 사람인데 우리는 저들이 하나님의 큰 일들을 방언으로 말하는 것을 듣고 있어. 사람들은 모두 놀라 어쩔 줄 몰라서 이게 도대체 어찌 된 일이요 하면서 서로 말하였다. 그런데 더러는 조롱하면서 그들이 새술에 취하였다 하고 말하는 사람도 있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신 후 7주째 되던 날인 유대인들의 오순절에 다락방에 모인 성도들에게 성령이 강림하셨기 때문에 기독교는 그 일을 기념하여 오늘을 성령 강림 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함께 읽으신 사도행전 2장은 성령 강림 주일의 기원이 되는 사건을 기록합니다. 본문에 의하면 성령을 받은 모든 사람들이 각기 서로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하고 그 결과 신기하게도 서로 다른 나라에서 모여든 서로 다른 언어를 쓰는 사람들 사이에 소통이 일어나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기독교의 삼위일체 하나님은 말씀, 즉 말과 관련이 많습니다. 창세기 1장을 보면 하나님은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장에 의하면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성령이 임하실 때는 서로 다른 방언들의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이것을 동양 종교들과도 비교해 볼 수 있겠는데요. 불교와 도가의 사상은 말의 중요성보다 그 한계를 강조합니다. 선불교는 불립문자입니다. 법, 즉 불교의 진리는 마음에서 마음으로 전해지는 것이기 때문에 문자로, 즉 언어로 규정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선불교는 언어로 기록된 경전을 중요시하지 않습니다. 교외 별전, 진리는 경전의 가르침과는 별도로 전소된다는 것이죠. 물론 이것은 불교 중에서도 선종의 가르침이고 교종은 경전을 중시합니다. 그러나 그렇더라도 유교나 기독교가 경전을 중요시하는 것에 비하면 불교에서 경전의 중요성은 그리 높지 않습니다. 불교에서 경전이란 방편일 뿐이고 진리를 깨우친 후에는 버려야 할 것으로 간주됩니다. 언어의 한계를 강조하기 때문입니다. 도를 언어로 규정할 수 없다는 것은 도가 사상의 핵심이기도 합니다. 노자의 도덕경은 도가도 비상도, 명가명 비상명이라는 말로 시작하는데요. 도를 도라고 말하면 더 이상 항상 있는 도가 아니고 이름을 이름으로 말하면 더 이상 항상 있는 그 이름이 아니다, 이런 뜻이죠. 이처럼 도가 사상도 언어로 제한될 수 없는 진리의 도의 비언어적 차원을 강조합니다. 기독교도 언어의 한계를 강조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모세가 호렙산 떨기나무 불 속에 나타나신 하나님께 당신의 이름이 무엇이냐고 물었을 때 하나님이 히브리어로 출애굽기 3장 14절에서 에히에 아쉐르 에히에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개역개정판은 그것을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요. 그것은 의역이 많이 된 것이고요. 히브리어 본문을 직역하면 나는 나다 이런 뜻입니다. 나는 나다. 나는 인간의 언어로 규정할 수 없는 존재다. 이런 뜻으로 읽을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기독교도 불교나 도가사상처럼 언어의 한계를 분명히 인식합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말의 중요성을 함께 강조합니다. 말씀이신 하나님이 인간이 되어 우리에게 오셨고 성령이 임하실 때 방언의 역사가, 말의 역사가 일어났다고 말이죠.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기독교는 한편으로 언어의 한계를 분명히 인식하면서 다른 한편으로 소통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소통의 종교입니다. 하나님이 왜 사람이 되셨겠습니까? 인간과 소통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이 되어 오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세상을 떠나 하늘로 돌아가시면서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 성령님은 우리를 하나님과 소통하게 하고 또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지난 두 주일에 걸쳐 교회와 세상의 소통을 주제로 말씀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그 세 번째이자 마지막 시간으로서 마침 성령 강림 주일을 맞이하며 한국 사회의 대화와 소통을 촉진하는 촉매자로서의 교회 사명에 관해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대화는 대화 참여자들이 상식을 공유할 때 잘 이루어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 상식이란 일반 상식으로 대변되는 일반적인 지식뿐만 아니라 공통된 미적 감각과 도덕적인 감각, 그리고 함께 슬퍼하고 함께 기뻐하는 감정적인 공감대를 포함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외에도 여러 가지가 공통 감각에 포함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함께 속해 있는 공동체에 대한 애정이나 집단의 각 구성원들을 대하는 통용된 방식 같은 것을 생각해 볼 수 있겠고요. 요즘 젊은 사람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복식의 코드나 유머 코드 같은 것들도 이 공통 감각에 포함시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과 함께 이 설교에서 주목하고 싶은 것은 한국 사회가 공유할 만한, 그리고 교회와 사회가 공유할 만한 공통된 가치입니다. 이 가치에 대한 상식이 형성되고 공유될 때 한국 사회의 각 구성원들과 집단들은, 그리고 교회와 사회는 공통의 목표를 세워 함께 노력할 수 있을 것이고 또 그 과정에서 진지한 대화가 이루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한 가치의 공유와 대화가 단지 세속의 문제로 그치지 않고 우리의 신앙에도 매우 중요한 이유는 우리의 신앙이 교회 안에 머물지 않고 이 세상 속에서 우리의 일상적 삶에서 실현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공유되는 가치들이 우리의 삶의 일상적 실현을 도와주는 매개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럼 오늘날 한국 사회가 공유하는 가치는 무엇일까요? 저는 그루터기 교회에 온 후 최근 몇 년간 목회적 관점에서 이 주제에 더 깊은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루터기 교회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교회 생활에 국한되지 않고 일주간 일상 속에서 그리고 우리의 사회적인 삶 속에서 그리스도인 됨을 이루려 노력합니다. 그것은 그루터기 교회 비전 선언문 제3항과 4항에 포함되어 있기도 합니다.
그것의 기초를 놓으려는 시도들 가운데 하나가 지난해부터 우리가 함께 드리고 있는 파송의 기도입니다. 우리 교회는 주일 예배의 마지막 순서로 축도 전에 파송의 기도를 함께 드리는데요. 그 가운데 매월 셋째 주일에 드리는 한국 사회를 위한 기도의 주안점은 우리 사회의 낮은 곳에 있어서 잘 보이지 않는 사람들을 보이도록 드러내고 우리의 기도 가운데 그분들을 기억하여 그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도 가지고 실천하고자 하는 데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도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만 이 기도를 준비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가난한 사람들, 소외된 사람들, 부당하게 피해를 입는 사람들의 이야기들이 대개는 지나치게 정치적으로 채색된 가운데 우리들에게 전달되기 때문입니다. 사회 문제들이 지나치게 정치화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사실은 정치에 반응하는 우리의 태도도 상당히 경직되어 있어서 정치와 관련된 이야기를 섣불리 꺼내게 되면 정작 기도는 사라지고 불편한 감정만 남게 되기가 쉽습니다. 정치라는 말이 나오니까 벌써 마음이 이렇게 여러분들 표정이 굳어지지 않습니까? <laughs> 그만큼 정치라는 문제가 우리를 지나치게 심각하게 만드는 그런 요소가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럴 만한 내용들은 가급적 피하려 하다 보니 결국 기도에 담을 수 있는 주제가 매우 제한됩니다. 왜 한국의 정치는 이렇게 경직되어 있는 걸까요? 대화와 소통이라는 오늘의 설교 주제와 관련하여 저 나름의 답을 내려보자면 그 이유는 한국 사회가 공통으로 추구할 만한 가치 또는 모든 사람들이 함께 추구하여 이룰 만한 공동선의 목표가 적절히 형성되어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우리의 정치는 가치의 정치가 되지 못하고 오직 편가르기의 정치만 살아남아서 현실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치 주제가 나오면 우리는 대개 그 정치가 추구하는 가치에 관심을 가지기보다는 저 사람이 어느 편인가, 우리 편인가 아닌가, 거기에 더 큰 관심을 가지게 되고, 그래서 그가 우리 편이면 무슨 말을 해도 납득이 되고 우리 편이 아니면 무슨 말을 해도 기분이 나쁜, 이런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상황은 정치가들과 정치 집단들에 의해서 더 강화되고 그래서 더 악화됩니다.
편가르기의 수혜자로 권좌에 오른 사람들은 자신이 대변하는 가치의 실현으로 평가받으려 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과 경쟁하는 정적의 문제점을 침소봉대하여 집단적인 분노를 유발함으로써 그 편가르기의 대치선을 더 강화시키려 합니다. 여러분, 정치는 적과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여당이든 야당이든 둘 다 우리나라 국민입니다. 둘 다 우리 편입니다. 정치는 함께 살아가는 우리나라를 누가 이끌 것이냐를 결정하는 것이지 누가 이 나라를 독차지할 것이냐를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편가르기의 정치는 경쟁자를 적으로 간주하게 하고 그들에 대한 증오를 부추겨서 대화와 소통의 가능성을 차단해버립니다. 그러다 보니 정치가 소모적이 되고 우리는 매번 선거를 마치 전쟁을 하듯이 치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편가르기의 정치가 기승을 부리게 되면 국민들은 옳고 그름을 분간하는 판단력을 잃어버리고 정치에 종속되어 버립니다. 국민이 가치에 따라 주체적으로 정치가들과 정치 집단들을 평가할 수 있어야 하는데 그게 아니라 모든 것을 우리 편과 적으로 나누는 편가르기의 논리에 빠져서 무조건 우리 편이기 때문에 지지하고 무조건 우리 편이 아니기 때문에 반대하는 정치 팬클럽으로 전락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정치가 다른 모든 이슈들을 빨아들이는 블랙홀이 되는 것입니다. 이 블랙홀은 우리의 신앙마저도 빨아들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의 정치 참여도 성서적이고 기독교적인 가치에 따라 이루어지지 못하고 오히려 교회가 정치에 끌려다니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의 가르침보다는 현실 논리가 우리의 정치적 선택을 좌우하게 되고 교회가 정치에 종속되어 버리고 맙니다. 왜 한국교회는 정치를 이끌어가지 못하고 오히려 이러한 편가르기의 정치에 끌려다니게 된 걸까요? 사실 그것은 정치에서만 그런 것이 아니라 정치, 경제, 사회 문화를 포괄하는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나타나는 문제입니다. 한국교회가 우리의 사회적 삶을 올바로 이끌지 못하고 오히려 거기에 끌려다니게 된 이유는 교회가 신앙을 우리의 일상적 삶을 안내하는 원리로, 즉 사회적 가치로 창출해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어려운 단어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국교회가 우리의 사회적 삶을 올바로 이끌지 못하고 오히려 거기에 끌려다니게 된 이유는 교회가 신앙을 우리의 일상적 삶을 안내하는 원리로, 즉 사회적 가치로 창출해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지 못한 이유는 교회가 세상에 관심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한국교회는 기독교 신앙이 교회와 개인의 영역에 국한되는 것이라 여기고 그 신앙이 교회의 울타리를 벗어나 세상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의 영역에서 어떻게 실현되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교회가 가르쳐주지 않았기 때문에 기독교인들은 세상의 전문 영역에 나가서도 어떻게 사는 것이 그 영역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것인지를 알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 그리스도인들도 세상에서는 그 영역의 논리를 따라 살 수밖에 없고 그 논리가 곧 삶의 원리가 되어서 이제는 거꾸로 교회로 흘러 들어와서 우리의 신앙을 지배하게 된 것입니다. 교회가 정치에 무관심한 결과 정치 집단의 편가르기가 우리의 신앙을 지배하게 되었습니다. 교회가 경제에 무관심한 결과 돈이 교회를 지배하게 되었습니다. 교회가 사회윤리에 무관심한 결과 여러 가지 사회악이 교회 안에 들어와 편만하게 되었습니다. 교회와 세상의 이분법, 잘못 설정된 정교 분리가 우리의 신앙을 이렇게 무기력하게 만든 것입니다. 그런데 좀 더 상세히 살펴보면 이 가치의 부재라는 문제는 비단 교회와 사회 사이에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한국의 정치가 가치의 정치가 되지 못하고 편가르기의 정치로 전락해버린 이유는 한국 사회가 한국 사회의 각 구성원들과 각 집단들이 공유하는 그런 가치가 없기 때문입니다. 만일 모든 국민들이 함께 지향하는 가치가 있다면 정치 집단들도 자신들이 그 가치를 더 잘 이룰 수 있다고 입증하려 애쓰게 될 것입니다. 물론 그런 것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성공과 출세와 돈, 이것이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선거 때만 되면 각 정치 집단들이 우리가 그것을 더 잘 해줄 수 있다고 선전합니다. 그래서 선거 때만 되면 성공과 출세와 돈에 대한 국민들의 욕망이 더 부추겨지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건전한 가치가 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성공과 출세와 돈은 이기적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성공하고 출세하고 돈을 많이 버는 것을 최고의 가치로 내세우게 되면 나의 성공과 출세와 부자 되는 일에 걸림돌이 되는 사람들을 적으로 여기게 됩니다. 그래서 돈이 지배하는 정치는 편가르기의 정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 다른 좋은 가치들은 다 어디 가고 돈과 성공과 출세만 남게 된 걸까요? 많은 나라들에서 사회적 가치를 만들어내고 세우는 일에 시민 종교가 큰 역할을 했습니다. 종교가 교회나 신전이나 사찰에 머물지 않고 국가의 통치와 교육의 이념이 되고 사회를 이끌어가는 정신적 토대가 되어 시민 종교로 기능을 하는 것입니다. 서구에서는 기독교가 시민 종교이고 많은 중동 국가들에서는 이슬람교가 시민 종교이고 동아시아에서는 유교가 시민 종교의 역할을 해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일제강점기를 거쳐 근대 국가로 넘어오는 과정에서 그 시민 종교를 잃어버렸습니다. 조선시대까지는 유교가 시민 종교의 역할을 해왔지만 일제의 침략으로 조선이 몰락하면서 유교는 시민 종교의 자리에서 밀려나게 되었고 그 이후 아무도 그 역할을 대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유교 외의 불교는 해방 이후 법란이 반복되면서 도덕의 토대로서의 기능을 상실했습니다. 그리고 새로 들어온 기독교는 기회가 전혀 없지는 않았지만 시민 종교가 되는데 별 관심이 없었습니다. 이처럼 시민 종교가 부재한 가운데 학교의 교육도 제자리를 찾지 못했고 그 역할을 대체할 만한 다른 정신적 지주들이 나타나지도 않았습니다. 그 결과 한국 사회는 주체적으로 새로운 가치를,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데 실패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국 사회는 사회적 가치를 세우는 일에는 미미했지만 그 반면에 경제의 양적 성장에는 성공했습니다. 한국의 경제 성장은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자는 온 국민의 열망을 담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경제적 목표는 반드시 다른 사회적 가치들과 균형을 이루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잘 살아보자고 외칠 때 교회는 우리도 잘 살아봅시다. 교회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같이 생각해 봅시다. 진정으로 잘 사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렇게 되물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경제 발전과 사회적 가치의 발전이 균형을 이룰 수 있게 해야 합니다. 그러나 한국교회는 그러지 못해 왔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잘 살아보자고 외칠 때 한국교회는 교회 나오세요. 그러면 잘 살 수 있습니다. 이렇게 거들었을 뿐입니다. 그렇게 한국교회가 돈을 대신할 만한 다른 사회적 가치들을 제시하지 못한 결과 오늘날 돈이 최고의 가치가 되어 우리의 삶을 지배하고 결국 우리의 신앙까지 지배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 앞에 놓여 있는 신앙적인 현실입니다. 한국 사회의 가치의 부재가 소통의 부재로 나타나고 그것이 우리의 신앙을 왜곡시켜 세상을 향한 선교적 사명의 장애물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한국 사회가 공유할 수 있는 새로운 가치를 찾아내고 그러한 가치의 공유를 통해 사회 내의 소통을 촉진시키는 일은 이제 한국 교회가 감당해야 할 매우 중요한 선교적 과제입니다. 물론 이것은 교회가 정복자의 태도를 가지고 세상을 정신적으로 접수하겠다고 나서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만일 교회가 그런다면 아마 세상이 비웃을 것입니다. 너희나 잘해라. 이렇게 말하겠지요. 이것은 매우 멀리 있는 목표입니다. 갈 길이 멀고 함께 해결되어야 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들은 어떤 것을 먼저 하고 나서 다른 일들을 나중에 한다기보다는 모두 동시에 함께 이루어져야 할 일들입니다. 무엇보다도 복음에 대한 재점검이 필요합니다. 한국교회는 복음을 교리로 축소시켜 버렸습니다. 그래서 복음과 믿음이 삶과 분리되어 버렸습니다. 그러나 복음은 교리가 아니라 삶입니다. 삶으로서의 복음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그 복음은 개인적일 뿐 아니라 사회적이기도 하고 교회에서만이 아니라 세상에서도 실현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삶으로서의 복음의 재발견은 우리의 신앙을 일상적 삶의 원리로 세워나가는 일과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기독교 신앙을 사회적 가치로 창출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민주사회를 이끌어 나가는 두 개의 중심 원리인 자유와 정의, 인간을 향한 사랑, 더 많이 가든 사람에게 더 많은 것을 기대하는 노블리스 오블리주, 거짓 없는 정직과 진실, 폭력이 아닌 평화, 타인을 위해 나를 희생하는 고귀한 희생정신 같은 것들이 다 기독교의 복음에 기초를 둔 가치들입니다. 이러한 가치들이 우리의 신앙의 덕목으로 제자리를 찾을 수 있도록 함께 세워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교회는 사회와 대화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신학자들과 세속 학문의 전문가들 사이에, 교회와 NGO와 정부 사이에 대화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교우들 각자가 일상에서 만나는 세상 사람들과 대화하는 가운데 교회와 세상이 공유할 수 있는 사회적 가치들을 찾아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런 대화를 통해 기독교 신앙은 교회 안에 머물지 않고 사회적 가치로 자리 잡아 나갈 수 있을 것이고, 또 그를 통해 한국교회는 세상의 소통을 촉진시키는 교회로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루터기 교회의 교우 여러분, 우리의 신앙을 사회적 가치로 창출해내고 그를 통해 교회와 세상의 그리고 세상 속의 소통을 촉진하는 일은 우리 교회의 사명과도 관련된 일입니다. 그 일들 가운데 한 자락을 그루터기 교회의 비전으로 삼아 함께 구체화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루터기 교회는 상식이 통하는 교회입니다. 그루터기 교회는 대화가 통하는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로부터 한 걸음 더 진전시켜 주셔서 세상의 소통을 촉진하는 교회가 될 수 있게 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온 세상의 주이신 하나님, 한국교회가 오랫동안 세상에 무관심해왔던 결과를 이제 교회와 사회가 함께 겪고 있습니다. 한국 사회가 건전한 가치를 잃어버리고 성공주의와 출세주의의 각축장으로 전락하여 소통은 없고 편가르기만 남은 차가운 싸움터가 되어버렸습니다. 이제라도 한국교회가 그 현실을 끌어안고 함께 아파하며 세상을 향한 교회의 사명을 온전히 회복하게 하옵소서. 그 일을 위해 그루터기 교회를 세우신 줄 믿습니다. 우리 공동체와 각 교우들에게 주신 작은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